음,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오늘도 일을 하고 있는 오리노비왕. 설 휴일을 앞두고 어디를 갈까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요. 안 오던 눈이 오고 그 때문에 삼 일 동안 눈 뜨면 먹고 잠만 잤어요. 사 일차 이러다가 자전거도 못타고 후회만 할 것 같아서 뒤늦게 어디 갈까 고민을 했는데 점심밥 먹을 때도 됐고 갑자기 휴게소 음식을 마구마구 먹고 싶어서 근처 시화나래 휴게소로 결정했어요. 집에서 출발하기엔 시간도 부족하고 날씨도 추워서 오이도 근처 주차장에 차를 댔어요. 오이도에는 주차비가 유료인데 여기는 무료고 배곧 자전거길도 조금 탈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위에 무슨 공원도 있는 것 같은데 음... 코스는 대충 이러해요. 이십팔 킬로미터 초보 자전거 코스예요. 그럼 출발! 요 바로 앞이 자전거 길인데 신호등이 없네요. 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laughs> 끌고 올라가야 되는데. 눈길 때문에 더 미끄러워. 어! 두 번 올라갔다가는 죽을 것 같네, 진짜. 이제 이쪽으로 직진하면 됩니다. 오 킬로미터만 가면 오이도예요. 배곧 자전거 길도 참 잘 되어 있어요. 오이도랑도 잘 연결되어 있고요. 힘들지도 않고 딱 좋더라고요. 오이도에 왔는데 의외로 사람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으, 역전.
오이도 하면 빨간 등대죠.
자, 여기서부터 시화나래 휴게소까지 칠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근데 진짜 너무 춥더라고요. 역추풍이었는데 칼바람으로 싸대기 맞으면서 갔어요. 와, 아, 배고파. 생각보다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휴게소 치고 가격이 사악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음, 호두과자, 핫바, 아이스크림, 핫도그도 있다. 특히 생과일 주스 가격이 괜찮더라고요. 추천 추천! 맛있겠다. 김치고로케 어묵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역시 휴게소의 진리는 소떡소떡이지. 음. 음. 치즈. 어묵이 되게 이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 날씨 진짜 추워요. 음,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음, 음, 맛있어. 아, 이거 김치고로케 이천 원. 음, 음, 이거 뭔데 맛있냐? 음. 아, 밥 말아 먹고 싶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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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laughs> 죽어. 추워. 저 이제 갈래요. 아, 몰라. 안 보여, 지금. 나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어, 손, 손에 동상 걸릴 것 같아요, 동상. 후. 오늘도 잘 먹었다. 안녕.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